오늘은 임인년 오월 을사월 신금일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을사월은 오월 육일 입하부터 유월 육일 망중전까지입니다. 을사월의 신금일주는 일간의 사에 놓여 의식이 부족하고 처자를 극상하는 성패 다단한 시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신축일주를 보겠습니다. 일주에 편인이 있어서 정신적 발전이 강하게 오는 시기지만 고독과 답답함이 동시에 오는 해입니다. 임인년의 생기와 활동성이 신축년보다는 좋아지는 시기인데 천간에 상관이 들어오므로 자신의 능력을 발산하고 인정을 받는 긍정적 기운이 더 강하고 내 능력을 인정해주고 도와주는 귀인을 만나서 좋은 결실을 맺는 해가 됩니다. 남녀관계는 여성, 남성 모두 좋은 연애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해입니다. 다만 일주의 편인관계로 인하여 다소 예민한 신경반응, 불만이 돋보이는 반응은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을사월의 신축일주는 지살이 발동하여 이동수, 타향살이, 자리변동 등 바쁜 일로 동분서주하는 월입니다. 축토 편인이 사화 정관을 보면서 화생토를 하지만 사축금극이 되면서 토도 아니고 화도 아닌 금으로 변질된 형상이니 사주원국의 구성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여부에 따라 길흉이 달라집니다. 축토 지장간의 계수, 신금과 사화 지장간의 무토 병화가 무계합, 병신 암합이 되어 부부합이 구성됩니다. 따라서 바늘과 실처럼 이 시기에 남편 옆에 항상 부인이 곁에 있는 형상이 일어나는 월입니다. 을사월에 사축 암합으로 남녀간 몰래 하는 애정사가 발생하는데 비밀이 폭로되어 가정의 불화가 따르는 시기가 됩니다. 하지만 사축 암합은 비밀스러운 애정 행각이 잘 폭로되지 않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사일주를 보겠습니다. 신사일주는 일지에 정관이 있고 인사형, 세력의 갈등, 무정, 시기, 질투, 경쟁심, 은인, 배신, 시비구설, 반목, 송사 등이 놓이기 때문에 천간에 상관이 뜨고 조직, 단체, 협력, 기관 등에서 자기 위치, 소속, 자리에서 권한의 변동, 이동이 따르는 시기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운의 변화에 따라 호불호가 갈립니다. 남녀관계는 외로움이 가중되어 새로운 이성을 찾아서 떠날 수 있고, 기존 이성과 더 애착을 갖고 신선함과 애정의 발전을 꾀하는 해입니다. 특히 여명의 경우 정관을 만나니까 배우자로 생각하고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는 시기입니다. 을사월의 신사일주는 사화와 세운에서 인목과 인사형을 구성하여, 즉 무은지형, 은혜를 모르고 배은망덕한 것이라 각각 센 세력 간 갈등, 시기, 무정, 경쟁심 발동, 이익을 위하여 배신하고 목적을 달성한 후 은인에 대한 배신 또는 육친간 관계가 멀어지고 관재구설, 반목, 송사 등이 발생하는 월입니다. 신사일주는 정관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사주원국의 겁재를 제압하여 좋아지면서 겁재가 순화되어 재물을 얻는 시기가 됩니다. 사업자 또한 수익 창출이 향상되어 자금 융통이 원활하고 재물을 축적하는 데 유리합니다. 따라서 여명은 남편과 부부 화평하고 이 시기에 남명은 승진운이 상승하여 승진 시기인 명주는 승진이 되는 좋은 월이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이 좋아지면서 연애가 안정이 되고 싱글 여성은 좋은, 좋은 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는 시기입니다. 신미일주를 보겠습니다. 일지에 편인을 깔고 있어서 전문적인 기술, 공인 자격증을 바탕으로 하여 자기의 능력을 발산하여 임인년의 귀인, 정재상관을 만나면서 자신의 실력 발휘를 하고 인정을 받는 환경이 조성되는 해이고, 재물 축적을 성취하는 좋은 해입니다. 남명은 이성관계가 좋다고 할 수 있고 천간에 상관이 들어오면서 자유로운 이성교제가 활발한 해입니다. 여명은 미토와 인목이 안합을 함으로 연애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사월에 삼위 격각살로 육친과의 인연이 희박하여 부모님과 좋지 않은 일로 떨어져 살거나 형제가 있어도 박록하여 인연이 끊어지는 고독함과 외로움을 느끼면서 사는 시기가 됩니다. 또한 식상의 활동이 많아지면서 운에 따라 직업 변동수가 생기는 시기가 됩니다. 게다가 직장일로 부서 변동, 변화가 생겨서 주거지를 잠깐 옮기는 이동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또한 사업으로 변동 변화로 이동수가 따르는 시기입니다. 신묘일주를 보겠습니다. 일지에 편재운을 깔고 있어 물질적인 재물운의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금은 보석으로 볼 수 있는데 도화성, 즉 감성적 매력 발산의 본능을 내포하고 묘목 또한 도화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눈에 잘 띄는 세운에서 귀인, 상관을 만나기 때문에 더욱 주변의 주목을 받고 관심을 받는 해인데, 대운의 흐름이 좋으면 긍정적 효과를 나타내지만 대운의 흐름이 길하지 못하면 오히려 모함, 구설, 시기, 질투를 당하여 호불호가 갈립니다. 을사월에 편재운이 강해져서 사주원국의 편인을 제압하면서 좋게 화하여 편인이 순화되어 명예를 얻는 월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장 조직에서 본인 능력을 잘 발휘하여 인정을 받고 인기를 끄는 좋은 시기가 되고, 문서운이 상승하여 부동산 매매 계약이 유리한 월입니다. 또한 사업자는 기업과 납품 수주 계약, 그동안 관공서와 인허가 문제가 잘 안 되었다면 하나씩 풀려나가면서 사업의 숨통이 트이는 좋은 월이 됩니다. 남녀 관계는 남명은 여성운이 좋고 인기를 끌기 때문에 여러 명과 교제할 수 있는 시기이고, 여명도 도화로 자체적인 매력 발산으로 좋은 남자를 만나면서 교제하는 시기가 됩니다. 신유일주를 보겠습니다. 신유일주는 신금일간 자체가 예술적인 감각이 좋으나 신경이 예민하고 때론 천간에 신금이 있어 현침으로 날카로운 성향이 있고 도화살, 복숭아 꽃의 글자는 자오묘유가 사주팔자에 많은 사람인데 내 끼를 발휘하여 이성의 접촉이 많고 내 부인 또는 내 남편 외에 이성에게 인기가 많거나 바람기를 부려서 이성 문제, 사치, 허영심 등 문제를 일으키는 신살입니다. 또한 신유일주는 홍난성, 즉 미모이고 심성이 온후한 길신과 홍염살, 허영심, 사치와 남명은 정처, 정을 통하는 첩, 여명은 음, 음란, 색정의 흉살이 있지만 현대에는 좋게 작용하면 인기가 높은 아이돌이 되는 사주에 잘 쓰이는 신살로 작용을 하는데, 아무튼 이성과 접촉이 많고 일주 자체가 이성운과 교제를 많이 하는 일주입니다. 신금과 유금이 간여지동, 즉 일주에 같은 오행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비겁이 강하여 자기 애, 자기 중심, 고집, 개성이 너무 강하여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을사월에 유금이 사화를 보면 유금은 현대에서는 완성품을 뜻하기 때문에 사화는 뜨거운 열로 작용하므로 꺼리는 형국입니다. 따라서 용두사미로 하는 일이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형국이니 직장에서 인정을 못 받고 겉도는 주변인이 되기 쉽습니다. 또한 취업준비생은 공부에 집중을 못하거나 합격운이 불리한 시기가 되고, 사업자는 납품 수주계약, 매매계약에 어려움이 생기면서 자금 융통에 문제가 생겨 고충을 겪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사주 원국에 편재가 왕성하여 운에서 들어온 편인을 제압하면 좋게 화하여 편인이 순화되어 명예를 얻는 시기가 됩니다. 을사월에 사유합이 되어 배우자의 외도가 생길 수 있는 시기가 되면서 비밀이 폭로되어 가정불화를 유발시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신해 일주를 보겠습니다. 일지에 상관을 깔고 있어서 자신의 능력, 기술, 매력을 타인에게 어필하고 밖으로 표현하고 인정받는 데 유리합니다. 특히 연예인 등 예체능과 관련된 직업은 발복하여 운이 상승하는 해입니다. 행동력과 표현력이 유리하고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임인년 신해일주는 지지에 상관운이 들어오는데 세운에서 천간에 상관운이 또 들어온 형국이니 과유불급하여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받는 시기가 되어 위협으로 올 수 있는 해입니다. 또한 조직 내 또는 대인관계에서 관재구설, 시비, 충돌, 다툼이 잦아지는 해입니다. 을사월의 신해 일주는 사해충으로 보통은 서로 잘 안 맞고 미워하는 관계라서 부서지고 깨지는 부정적인 변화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사주 구성에 따라 오히려 서로 자극이 되고 좋은 변화를 가져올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시작, 충전, 분, 분발 등 또 다른 생산적 활동으로 명예와 재물을 성취할 수 있는 월입니다. 또한 직장일로 부서 변동, 변화가 생겨서 주거지를 잠깐 옮기는 이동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 또한 사업으로 변동, 변화로 이동수가 따르는 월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